꽃님아 빨리 가자. 빨리. 여기 사진 찍어야 돼. 꽃님아 일로 일로. 꽃님아 일로 일로. 일로. 꽃님아 빨리 와봐. 여기 사진만 찍고 그리고 산책하자. 그리고 저쪽으로 가자 또. 빨리 빨리 똥똥똥. 그리고 쭉쭉쭉. 거기 말고 꽃님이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일로 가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로 일로.
사진 한 번만 찍어주실 수 있을까요?
잠시만요. 저 영상 좀 저기 찍고.
아, 그러시구나.
예, 찍어드릴게요.
아, 너무 멋지다.
꽃님아 잠깐만.